안녕하세요. 소확행입니다. 날씨가 너무너무 시원해서 기분이 참 좋아요. 밖에 있는 아이들은 바람도 살살 불고 있어가지고 열심히 흙을 말리고 있고요. 안에 있는 아이들은 이렇게 살짝씩 예뻐지고 있어요. 지금 보이는 이 아이는 샤넬이라는 아이예요. 집 잎장 뒤에서부터 살짝 보랏빛으로, 아니 자주빛으로 물이 들어오고 있고, 그리고 옆에 있는 이 시그니처, 이 아이도 이제 물이 막 들어오려고 폼 잡고 있어요. 군생이라 참 예쁘고 그렇긴 한데 얘도 작년에 더위랑 탄저에 굉장히 힘들었던 아이예요. 그리고 보이는 이 아이는 노을이라는 아이예요. 좀 빨갛게 이제 물이 들 건데 아직은 잎장 뒷면만 이제 물이 들어왔어요. 조금 더 있으면 이제 한참 예뻐질 거거든요. 그리고 이 아이는 러브 백금. 얘가 이 아이들 사실은 입고로 키운 아이들인데 지금 막 분지하고 그래서 더 군생이 되어가고 있어요. 그리고 이 아이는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요. 이름표도 없고. 얘가 여름에 한 7월 달쯤에 제가 그 예성 다육에서 직접 가서 사온 아이인데 이름을 모르겠어요. 그리고 이 아이는 호베이금. 핑크 라인이 너무 예뻐요. 지금 요 라인이 금들이 참 잘 자라는 곳인 것 같아서 제가 이제 금들을 배치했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원종 복랑금. 이 아이도 핑크 라인이 선명해졌어요. 여름에 조금 힘든 것 같더니 지금은 아이들이 조금 짱짱해졌어요. 그리고 이 아이는 핑크베라 금. 너무 이뻐요. 와, 눈이 부시게 예쁜데 얘 또 분지하고 있는 거 있죠? 얘도 분지를 좀 잘하나 봐요. 원래 핑크베라가 자구도 잘 달고 웃자람도 조금 심한 편이긴 한데 그래도 요 자리에서 여름 내내 잘 지낸 것 같아요. 그리고 옆에 있는 이 아이는 얘가 레드 환타지아. 레드 환타지아. 이 아이도 이 자리에서 지금 계속 몇 년째 있어요.
근데 온통 빨갛게 물든 건 아직 한 번도 못 봤는데 이렇게 잎장 뒷면으로 늘 빨갛게 물들더라고요. 그리고 얘는 샴페인. 샴페인도 너무 예쁘죠. 얘는 이렇게 하얗게 하얀 그 각진 줄무늬 이게 참 멋있는 것 같아요. 보라색으로 물들면 정말 정말 예쁘답니다. 그리고 제가 너무 이뻐하는 요 릴리패드. 릴리패드가 요렇게 얼굴을 작게 만들면서 아주 옴팡지게 따글따글해졌어요. 오, 정말 예쁜 것 같아요. 올해는 얼굴도 지저분하지 않고 잘 키운 것 같아요. 아니, 잘 키운 게 아니라 잘 커져서 고맙죠. 그리고 이 아이는 또 분지를 했네요. 원래는 얼굴 3개로 왔다가 지금 각자 다 분지를 해서 얼굴 6두가 됐어요. 그래가지고 모양은 사실 수형은 그렇게 예쁘지 않은데 얘도 이제 굳혀지면 정말 예쁘거든요. 그리고 이 아이는 골든 글로우. 항상 잎이 지저분하고 별로 예뻐지지가 않는데 저 자리로 옮겨놓고 나서부터는 조금 예뻐진 것 같아요. 그리고 백봉. 이 백봉이 조금 상태가 별로 안 좋았는데 지금 많이 괜찮아졌어요. 아이들이 깨끗해지고. 그래서 살짝 살구빛 물도 들어오고 그래서 아주 예쁘답니다. 제가 백봉을 좋아하는데 저 다른 지금 바깥에서 저면으로 물 먹고 있는 아이들이 있어요. 나중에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이 아이는 얘가 이렇게 끝에 보랏빛, 살짝 보랏빛 물이 들어오네요. 너무 예쁘다. 몇 년 키웠는데 예뻐지는 걸 잘 못 봤어요. 그리고 이 아이는 주피터예요. 주피터가 얼굴이 지금 엄청 크거든요. 화분도 크고. 그래서 그런지 물드는 건 살짝 더디답니다. 그리고 이 아이는 도테랑. 도테랑이 잎장 단수가 많이 줄었어요. 얘가 처음 들일 때 정말 정말 예뻤거든요. 얘도 올 봄에 들어왔는데 가을 되면 좀 더 예뻐지지 않을까 지금 기대하고 있어요. 그리고 이 아이는 플로아라는 아이예요. 제가 22년도에 지금 요 화분에 앉혀준 걸로 돼 있어요. 올해 분갈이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린드시아나 너무 예뻐요. 이 린드시아나는 정말 볼 적마다 항상 예뻐요. 지금 한 몇 년 됐는데 너무 예뻐요, 색깔이. 그리고 이 아이는 핑크 코랄. 핑크 코랄도 약간 살구빛?
코랄빛으로 예쁘게 물드는 아이예요. 기대가 큽니다. 아, 예쁘다. 그리고 이 아이는 마릴린이라는 아이예요. 얼굴 하나짜리로 들어왔다가 지금 얘도 분지해가지고 얼굴이 쌍두가 돼 있는데 얘가 또 잎꽂이가 잘 돼요. 밖에 있는 핑크색 있어요. 그 입구 아가들 얘가 엄마예요. 그래서 얘도 정말 예쁜 아이예요. 그리고 백야. 이 백야가 우리 이웃님들 백야 보면 정말 샴페인처럼 각도 지고 아주 예쁘더라고요. 근데 저희 집 백야는 동글동글하고 그냥 귀여워요. <laughs> 그리고 이 아이는 플로리디티. 얘도 자구 번식이 엄청 잘 되는 아이예요. 이렇게 얼굴 하나로 왔다가 지금 막 애기들이 엄청 많죠. 근데도 또 자구를 달고 막 그러면서 많이 번식하는 아이예요. 그리고 이 아이는 아라베스크. 아라베스크가 탄저에 힘들었나 봐요. 이렇게 얼룩덜룩한 게 탄저병 지나간 자리인데 조금 지저분하긴 해도 또 물이 살짝 들어오고 나니까 예뻐지고 있어요. 그리고 이 아이는 아리온이라는 아이예요. 아리온이 어떻게 물들었었나 기억이 좀 안 나요. <laughs> 그리고 이 아이는 링고스타. 맑은 형광빛 연두에서 맑은 핑크로 변할 건데 아직은 물이 안 들었는데 기대가 커요. 그리고 이 아이는 샴페인. 샴페인 외두짜리인데 아까 그 3두짜리 샴페인하고는 조금 다른 모양 같은데 얘도 물들면 되게 예뻐요. 그리고 모히또. 이 아이도 약간 놀놀해지면서 잎장 끝으로 빨갛게 피멍깨멍 드는 애거든요. 얘도 아주 예쁜 애랍니다. 기대가 아주 커요. 다음은 파랑새예요. 이 파랑새가 지금은 정말 파랑새 같은데 좀 더 시간이 지나면 정말 핑크새가 돼요. 아주 예쁘게 물드는 아이랍니다. 그리고 아메스트로. 이 아메스트로 정말 예뻐요. 하우스 안에 있어도 아이들이 살짝 물이 잘 들어가고 있어요. 걸이대에 있는 아이들보다는 조금 시간이 더디긴 해도 어느새 보면은 또 요렇게 알록달록 돼 있는 거 있죠? 아, 이쁘다. 요렇게 핑크베라 금 보면서 인사드릴게요.
아침 저녁으로 약간 쌀쌀해서 제가 가디건을 걸치고 있는데 너무 기분이 좋아요. 역시 다육맘들한테는 가을이 최고인 것 같아요.